안녕하세요, 랙스테이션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 올뉴쏘렌토 차량에 어, thule, thule 풀세트, 이런 걸 풀세트라고 하죠. 네, 풀세트를 장착했는데 보시면은 툴레 가로바, 툴레 옴니스터 어닝, 그리고 이쪽 모션 엑스티 알파인 roof box, 그리고 프로라이드 오구팔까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진정한 세팅이거든요. 보시면은 자, 요렇게 세팅을 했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캠핑도 즐기시고 낚시도 즐기시고 그리고 자전거까지 같이 타시는 고객님이기 때문에 요 세팅을 했습니다. 요 세팅을 했는데 요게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가격은 좀 나가기는 하는데 이게 완벽한 세팅이에요. 완벽한 세팅이고 제가 이제 어 우리 고객님한테 다 장착하고 나서 roof box랑 자전거 캐리어 설명을 다 해드렸고 지금 이제 어닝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어닝을. 자, 어닝을 한번 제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고객님 어닝 많이 보시긴 보셨잖아요.
예.
그죠? 네, 한번 보여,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어닝을 넣고 살짝 돌려서 내리면 딱 걸려요. 이 상태에서 어닝 이제 펼쳐야 되겠죠. 이제 우리 고객님이 어닝을 지금 이거 장착한 어닝은 툴레 옴니스터 사천구백 삼 미터 어닝인데 이 점 육이랑 삼 미터랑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그죠, 고객님?
예.
근데 이 점 육 미터는 지금 재고가 없습니다. 삼 미터밖에 재고가 없고 삼 미터도 이제 저희가 물건 많이 받았는데 이제 소량밖에 없어요. 그리고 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칠월 일일부터 가격이 한 십 퍼센트가 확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번 장착하신 것보다 금액이 전체 토탈 털어가지고 거의 한 삼, 사십만 원 그냥 확 올라갑니다. 칠월 일일부터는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요거 아까 해보셨어요?
예.
뒤에서 빼가지고 다리 들고 레버를 돌려서 내려서 딱 걸쳐놓고, 자, 여기도 빼서 놓고 밀고 레버를 돌려서 지지대를 해놓고요. 이 상태가 돼야 돼요. 이 상태가 돼서 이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돌려봐야죠. 이제. 그리고 이렇게 다리가 어느 정도 왔을 때, 어느 정도 왔을 때 다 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이거는 혼자서도 하실 수 있어요. 혼자서도 하실 수 있고 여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 돌려주는 거고, 툴레 옴니스터 어닝은 삼 미터부터는 나오는, 처음 나오는 길이는 다 이 점 오 미터예요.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 사 미터까지 다 이 점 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길은 거 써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게 이 점 오 미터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엄청 넓어요. 우리 고객님이 어제 한번 오셨다가 이 점 오 미터 펼친 거 보고 가셨어요. 그죠, 고객님? 예. 근데 지금 보시니까 나오는 게 천 길이가 확실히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요 상태, 요 상태가 되면은 앞에서 뒤에 길이 삼 미터, 그리고 요 천 나오는 게 이 점 오 미터, 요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요 상태로 요렇게 쓰시는 거고. 자, 어떠세요, 고객님? 기가 막히죠?
예.
기가 막히고, 제가 또 이제 툴레 거는 아시다시피, 자, 요게 뭐냐, 요 홀다운 키트, 요거, 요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한 이, 삼 주 전에 강풍 많이 불었잖아요. 강풍 많이 불었는데 그때 제가 그렇게 손님들한테 바람 강풍 불면 어닝 치지 마세요, 팩 다운 꼭 하세요. 근데 꼭 그거를 말씀을 안, 안 지키시고 어닝을 치셨다가 어닝이 뒤집어져가지고 어닝 여기 다리 부셔지고 요거 날라가서 차 상처 입고 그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닝이 부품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수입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정말 강한 바람이 불 때는 어닝 웬만하면 피지 마시고, 잠깐 피시더라도 요 홀다운 키트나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꼭 팩 다운을 꼭 해주셔야 돼요. 요거 요거 가격 얼마 안 해요. 사만 삼천 원. 근데 가격이 또 올라요.
예.
그러니까 알고는 계시고, 요걸 해가지고 요 홀다운 키트 제가 영상 많이 찍었는데, 요거는 이제 어, 이 여기 이제 다리에다가 연결하는 보조 팩이에요, 요게. 근데 그냥 허접한 팩이 아니고 딱 보셔도 상당히 무식하게 생겼습니다, 이게. 자, 보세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이거, 이거 보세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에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냥 연결을 해서 뒤에 딱 걸린단 말이에요, 이게. 딱 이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딱 걸리죠?
음. 예.
걸려서 여기 중간 요거랑 요거랑 요 스프링 연결을 해서 이 팩 다운을 꼭 해주셔야 된다고요. 이게 중요해요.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아시죠, 고객님?
예.
그러니까 요거는 꼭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만 하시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요 제품 안에 여기 박을 수 있게끔 기본 팩은 들어 있습니다. 그것도 꼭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치 다 했고 이제 한번 접어 볼게요, 고객님. 한번 보셔야 되니까 거기 계세요. 제가 할 거니까. 일단은 다시 반대로 계속 접으시는 거고, 예, 요 접으시면서 그렇죠. 다리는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움직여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항상 다리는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움직여 주셔야 되고, 그리고 삼 미터 어닝은 우리 고객님께서 처음에 좀 걱정하셨던 게 뭐냐면은 어닝 감을 때 좀 출렁출렁 돼요. 그러니까 요 멀리서 보셨을 때 어닝하고 요 이제 입구 쪽 천장 요 앞에 쪽하고 한 오십 센티미터나 그 정도 됐을 때 이거 접으시면 돼요. 그래서 위로 올려서 다시 고정해 놓고, 고정해 놓고, 그리고 이쪽 와서 여기 붙여서 고 해서 고정하셨죠, 고객님? 저기 돌렸어요, 이거? 예. 고정하셨네요. 그래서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돌리고 끝까지 돌린 다음에 거기 조금 유격 있어요, 고객님. 돌려서 다시 자 빼시면 됩니다. 자, 다 됐고요. 거긴 좀 유격 있습니다. 자, 보세요. 보시고, 자, 설치 다 됐고, 말씀드렸듯이 자, 툴레 옴니스터 어닝, 툴레 모션 X 알파인 roof box, 툴레 프로라이드 오구팔, 그리고 가장 안전한 툴레 가로바, 이렇게 세팅을 완벽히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자, 다 했으니까 요 상태, 요 상태면 어떤 거든 다 가능한 상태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해서 좀, 좀, 좀 더 편하게 캠핑 즐기기 싶으시다 보시면은 다 데리고 한 방에 이런 걸로 한번 가셔도 돼요. 캠핑 네, 다 했고, 자, 설치 다 했고요. 우리 뭐 우리 고객님이 다치 어닝이랑 툴레 어닝이랑 많이 계시다가 결국 하신 게 이제 툴레 어닝이긴 한데, 툴레 어닝뿐만 아니고 저희는 이제 다치 어닝, 툴레 어닝, 그리고 다치 어닝 중에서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모두 선택이 가능하니까 어 이제 덥잖아요. 잠깐 나들이라도 가셨을 때 시원한 그늘막 하시려면은 요 어닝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꼭 오로지 툴레 가로바를 이용해서 다 설치를 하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랙스테이션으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랙스테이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